고향, 설봉 한명화. 그림자로 비친 못 속의 감꽃이 시간이 갈수록 그리워지는 게 너 때문이라는 걸 난 떠나온 뒤 알았네. 저녁녘 연기 피어 올려 밥 짓는 굴뚝들과 송화가루 묻은 바람이 쉬어가는 산골마을 꿈속에서 보았네. 부르기만 해도 눈물이 나는 어머니의 목소리, 귀 열고 듣던 고구마꽃 나팔 소리, 힘이 들 때 들었네. 왕벚꽃, 연분홍 꽃잎 흩날리는 봄, 외딴 집 마당가에 호두나무가 별빛 현을 켜는 날, 나 기다리는 네게로 이제 먼 길 돌아가려 하네.